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김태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양팀 전력상 투수전이 될 것 같습니다만
용규놀이의 주인공 이용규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근성 있고 정교한
쳤습니다. 일루 쪽 땅볼, 일루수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 루, 삼루수 잡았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이제 마운드에 윤석민 선수가 올랐습니다.
대한민국 우월
이루수 침착하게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중전 안타입니다.
오늘 배트에 잘 맞는 날인가 본데요, 이 선수. 한국 야구에서 유일하게 사를 친 백인천 선수. 카리스마가 대단한 선수입니다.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고 휘둘러야 되거든요. 대한민국 최초의 오타니, 투수 십 승 삼 할 타율을 기록한 대한민국 최초의 투타 경험 선수 오리궁뎅이 김성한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방망이가 무거워요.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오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이제 타석에 케이비오 포수 최초 사이클링 히트의 주인공 양의지 선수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포수 양의지 선수가 등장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사 번 타자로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이천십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삼구 삼진. 대단합니다.
지금 스윙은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최고의 레전드 장효조 선수, 대한민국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저 선수의 저 투지, 다른 선수들도 배워야 돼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공이 높게 떴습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타석의 김선빈 선수입니다.
악바리, 작은 거인 김선빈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 헛스윙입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타석의 김종국 선수입니다.
빠른 발과 센스 있는 수비를 보여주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투수가 이 타자 상대로 볼배합은 참 잘했네요. 우리나라 대표적인 배드볼히터 이병규 선수, 타격 기술이 뛰어난 선수죠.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어차피 네 타자 중 한 타자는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
좌익수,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배트 컨트롤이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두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